십이 장. 정신적 이미지를 놓아버리고 그 현존을 체험하세요. 나는 상승 마스터 나다입니다. 우리 초한들이 선형적인 마음에 대해 설명하면서도 여기서는 선형적인 방식으로 줄을 서 있다는 사실이 아이러니로 여겨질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말했듯이 창조주로부터 여러 단계를 거치며 이전 구체에서 이 구체로 이어지는 선형적인 진행 과정이 존재합니다. 진행 과정을 거치는 모든 것이 반드시 우리가 언급한 선형적인 마음을 의미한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선형적인 마음은 미상승 구체에만 존재하는 특수한 현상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선형적인 마음은 그 자체로 본다면, 즉 삶의 실용적인 측면을 다루는 도구로 본다면 정말 문제가 안 됩니다. 실제 삶에서의 선형적인 진행 과정. 여러분은 삶에 일정한 일정과 의무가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학교에 다니거나 자녀를 학교에 데려다 주거나 직장에 가는 등 여러분은 특정한 시간에 특정한 장소에 있어야 합니다. 따라서 모든 일이 제대로 작동하려면 일상생활에서 일정한 선형적 진행과 선형적 일정이 필요합니다. 이것은 매우 현실적인 문제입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집을 지으려면 선형적인 진행 과정을 설정해야 합니다. 부동산을 사고 설계도를 받고 작업을 수행할 수 있는 여러 시공업체를 선정하고 모든 일이 선형적인 진행과 일정에 따라 이루어지게 해야 합니다. 사회에서도 일을 하거나 큰 공사를 완료하기 위해서는 선형적인 진행이 필요합니다. 일상생활이 제대로 돌아가려면 버스나 기차도 정시에 도착해야 하며 다른 모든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따라서 선형적인 마음은 매우 유용한 도구입니다. 선형적인 마음으로 영적인 영역을 추론하는 것. 문제는 물질층의 실제적인 삶이 아닌 다른 주제를 다루기 위해 선형적인 마음을 사용할 때 생깁니다. 역사 내내 이런 태도는 문제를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설명했듯이 붓다 시대의 힌두교 브라민들은 실제적인 일상의 삶과는 상관없는 영적인 영역의 특성에 대한 우주론적 문제를 추론하는데 선형적인 마음을 사용했습니다.
붓다는 이로 인해 온갖 종류의 혼동이 일어난 것을 보았습니다. 왜냐하면 선형적인 마음이 할 수 있는 것은 물질 세계의 조건들을 살펴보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선형적인 마음은 물질층에서 감지할 수 있는 일정한 선형적 진행 과정, 선형적 인과관계를 설정한 다음 그 인과관계를 영적인 영역으로 확장하려고 애씁니다. 따라서 그것은 물질 세계의 조건들을 사용해서 거꾸로 영적인 영역이 어떠한 곳인지를 추론합니다. 이런 접근 방식이 왜 위험한지 이해하겠습니까? 물질 세계의 조건들은 영적인 세계를 순수하게 반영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창조주로부터 가장 높은 수준의 창조계인 첫 번째 구체로 이어지는 선형적인 전개 과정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창조주는 하나의 특정한 매트릭스를 설정했습니다. 첫 번째 구체의 존재들은 그 매트릭스 안에서 작업했습니다. 그들을 두 번째 구체를 창조하고 그 다음 세 번째 구체를 창조했으며 이렇게 창조가 계속 이어졌습니다. 여러분의 구체에서 원래 창조된 모든 것은 위의 모든 층이 표현된 것입니다. 따라서 특정한 진행 과정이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선 이 진행은 가능한 최상의 층에서 시작되어 점점 더 많은 형태를 표현하는 층들로 이어집니다. 이것은 선형적인 인과관계의 전개가 아닙니다. 기계적인 법칙의 결과도 아닙니다. 이것은 전적으로 선형적이지는 않은 창조적인 과정의 결과입니다. 하지만 내 요점은 미상승 구체에 있는 지구 같은 행성에서는 더 높은 영역들이 어떠한 곳인지 가늠할 방법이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육화해 있는 동안에는 이것을 파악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지구에서 보는 것을 근거로 영적인 영역이 어떤 곳인지를 추론하려는 것은 헛수고이며 헛된 탐구입니다. 지구의 불순한 조건들을 영적인 영역으로 투사하는 것. 그러나 다음 수준의 어려움이 있습니다. 우리는 원래 지구가 일곱 엘로힘에 의해 창조되었다고 설명했습니다. 물론 그들은 상승한 존재들입니다. 또한 창조주까지 이어지는 전체 계보와 하나를 이루고 있는 존재들입니다. 그들은 이전 구체의 틀 안에서 창조합니다. 하지만 엘로힘이 창조한 것은 오늘날 여러분이 지구에서 보고 있는 상태가 아닙니다.
엘로힘이 창조한 원래의 상태를 볼 수 있다면 과학이 자연법칙이라 부르고 싶어 할 어떤 원리들을 볼 수 있습니다. 비록 그것들이 자연법칙이라기보다는 영적인 원리이지만 말입니다. 이때 여러분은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이 법칙들을 이해한다면 이 법칙들을 규정한 존재들이 왜 그런 식으로 규정했는지를 추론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존재들이 무엇을 생각했고 그들의 의식이 어떠했는지에 대해 추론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지구의 원래 상태를 살펴볼 수 있고 선형적인 마음을 사용하여 엘로힘의 수준에서 그 상태가 어떠했는지 추론할 수 있습니다. 선형적인 마음으로 그런 추론을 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선형적인 마음으로 엘로힘의 수준을 넘어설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섯 번째 구체에서 다섯 번째 구체로 가는 것은 선형적인 진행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선형적인 마음으로는 영적인 영역까지 멀리 추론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물론 우리는 지구에서 지금 보는 조건들이 엘로힘이 원래 창조한 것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그 이유는 여러 번 설명했듯이 인류가 분리의식으로 들어가 이원성 의식을 사용하기 시작했으며 그 결과 지구에 극적인 변화가 일어났기 때문이었습니다. 물질의 밀도가 조밀해지고 천연자원이 부족해졌으며 전체 집단의식이 지구가 처음 창조되었을 때보다 훨씬 더 낮은 수준으로 내려갔습니다. 지금 지구의 상태는 자연스러운 상태, 엘로힘이 창조한 것이 순수하게 확장된 상태가 아닙니다. 힌두 브라민들이 한 일이 무엇인가요? 그들은 지구의 현 상태를 살펴보고 패턴과 규칙성을 발견하려고 했습니다. 그런 다음 선형적 사고를 통해서 물질층에서 볼 수 있는 규칙성과 패턴이 물질층을 초월한 영역으로 확장될 수 있다고 투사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방식으로 신들에 관해 알 수 있고 신들의 존재 양식과 세상을 창조한 방식을 알 수 있다고 여겼습니다. 하지만 이런 방식으로는 영적인 영역에 대한 정확한 그림을 얻을 수 없다는 것을 볼 수 있나요? 그들은 순수한 영적인 상태가 아닌 것을 영적인 영역에 투사하고 있었습니다. 물론 힌두 브라민들만이 이렇게 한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설명했듯이 유대 그리스도교 전통의 하늘에 있는 분노한 신은 타락한 심리와 이원성 의식에 기반해서 인류가 투사한 이미지입니다. 역사를 통해 세상 사람들은 이 비자연 행성의 당시 상황에서 관찰한 내용을 선형적인 마음을 사용하여 영적인 영역이나 하늘나라 등으로 부르던 영역에 투사해 왔습니다.
결과의 수준에서 결과를 변화시키기. 근본적으로 이렇게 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사람들이 지구의 현 상태에 혼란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붓다가 말했듯이 이원성 의식으로 들어가면 삶이 고통이 되는 까닭에 그들은 고통받고 있습니다. 삼사라의 바다에서 이리저리 휩쓸려 가고 있습니다. 그들은 고통에서 벗어날 방법을 원하며 자신들이 고통을 받는 것에는 반드시 이유가 있다고 직관적으로 느낍니다. 그리고 이것은 올바른 직관입니다. 여러분이 고통받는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물리적 옥타브에서 사람이 관찰하는 것은 물리적 옥타브의 원인에 의해 일어나는 결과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원인은 가끔 숨겨져 있기도 합니다. 여러분이 돌을 손에 쥐고 있다가 놓으면 돌은 땅으로 떨어집니다. 돌을 땅으로 떨어지게 하는 숨은 원인이 반드시 있습니다. 이 사실은 아주 오랫동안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관찰해온 것입니다. 그들은 지구의 현재 상황에서 겪는 고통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비물리적인 원인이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선형적 사고를 통해 이러한 상황을 초래한 원인, 고통의 원인을 현재 상황으로부터 역추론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원인을 발견하고 원인을 바꿀 수 있다면 결과도 바꿀 수 있다고 직관적으로 느끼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지만 이것은 올바른 직관입니다. 만일 원인을 바꿀 수 있다면 결과도 바꿀 수 있습니다. 사실 결과를 바꾸는 유일한 효과적인 방법은 원인을 바꾸는 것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원인의 수준에 있는 원인을 결과의 수준에서 바꾸려고 시도해 왔습니다. 그들은 결과의 수준에서 결과를 변경하려고 시도했습니다. 과학이 수백 년 동안 해온 것이 바로 이런 시도입니다. 과학은 물리적 옥타브를 살펴보면서 물리적 원인에 기반해서 물리적 상태를 이해하려고 했습니다. 선형적인 마음으로 취하는 접근 방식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 두 방식은 같은 동전의 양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현재 상태를 보면서 그것을 결과로 간주합니다. 그리고 선형적인 사고방식으로 거슬러 추론해서 그 결과의 원인을 찾은 다음 그 결과를 변화시키려고 합니다. 이를 위해 과학은 물리적 옥타브인 물질 세계에서 원인을 찾고 그 지식을 사용하여 물리적 조건을 변화시키려 했습니다. 한편 종교인들은 수천 년 동안 물리적 원인에서 더 나아가 비물리적 원인을 찾으려 해왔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고통받는 영역에 책임을 지고 있는 어떤 종류의 신을 찾은 다음 그 신이 여러분의 고통을 일으킨 조건들을 바꿔줄 수 있도록 그 신에게 호소할 방법을 알아내려 했습니다.